안녕하세요. 낡은서랍 팀입니다. 네. 오늘은, 어, 또 그, 뭐야, 어, 크레이지 택시 삼, 네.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첫 번째가 굉장히 짧게 끝나서, 음, 두 번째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맵을 좀 바꿔서 해보려고요. 어, 길, 글리터, 글리터 오아시스. 글리터 오아시스로 해보도록 하죠. 항상 노멀로 해보죠.
Let's go make some crazy money. Go ahead and pick a car and driver.
어, 맵, 맵이 다른 만큼, 네, 캐릭터도 다르죠? 네, 차도 조금씩 달라요. 어, 저는 뭐 차 보고 많이 하는데, 멋있는 차로 하죠.
Angel. Yeah, let's party!
제 개인, 개인적인 스타일이에요. 처음에 하면 좋았을 텐데, 뭐, 하다 보니까, 오, 밤이네요.
Okay, high roller. It's time to make some real dough. Here we go.
아, 가보죠. 바로 앞에 있네요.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브레이크를 여러 번 잡아줘야 돼요. 네, 한 번 살짝 누르고 있다고, 어우, 법규를 지키지 않죠. 갑니다. 여러분, 항상 근데 교차로에서 항상 조심하세요. 운전하시는 분들 교차로 조심하셔야 돼요. 교차로 조심. 알았어. 오케이. 좋아요. 걸치기 신공을 잘 이용해야 되죠. 자, 이렇게 브레이크를 단타로 여러 번, 어우, 기아 타이거즈네요. <laughs> 기아 타이거즈 선수들. 네, 필 선수가 타고 있는 것 같죠? 어, 어디야, 어디? 아, 여기로 가야 돼, 일로? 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아, 저기 있네. 있긴 있네. 진짜 생겼네. 자, <laughs> 자, 여러분, <laughs> 이렇게, 이렇게 운전하면 안 되는 거 아시겠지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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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브레이크. 아, 다음 사람 또 어디야, 얘. 아, 또 다시 돌아가야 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점프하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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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조심하세요. 사람, 사람은 치지 않습니다. 이쪽으로. 어, 사람 안 친 거예요. 사람, 재주높이로 피한 거죠? 오케이. 이렇게. 좋습니다. 사람 아까 여기 있었는데? 있다, 있다, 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타세요. 삼형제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참, 손으로 다 이렇게 정겹게 가르치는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어, 이런 택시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 정말 이렇게 시원하게 달리고 싶을 때, 아, 그럼 너무 좋겠죠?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다음 손님. 스위트 스위츠. 사백 미터 정도 걸리는군요. 이렇게 법규를 지키면서 가면 사실은, 오, 야, 야, 야. 오케이. 역주행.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브레이크. 오케이. 자, 다음. 일 킬로미터? 아, 되게 먼데? 야하!
이번 좀 긴 여행이 되겠군요. 오호, 피했어요, 피했어요, 피했어요. 나이스, 나이스. 잘 피하죠? 제가 보기엔 지금 되게 잘하는 것 같은데. 어, 이런 길 정말 가보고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직접 운전해서, 어, 미안, 미안, 미안. 제가 직접 운전해서 이런 데 가보고 싶어요. 진짜로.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길이 없나봐. 어떡하냐, 이거. 망한 것 같은데? 여긴가? 일로 가야 되는가 보다. 아, 저기 있구나. 야, 이렇게 어려운 데 있냐? 이거 외워야, 외워야지. 외우지 않으면은 솔직히 사실상 하기가 어렵네요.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어, 우리 토끼. 우리 토끼 알바생들. 이쪽으로 가는 거야, 이쪽으로. 자, 가보자고요. 어휴, 복싱 선수들도 있고요. 손님들은 다양하네요. 예, 손님들을 어떻게 태우느냐에 따라서, 어, 그, 길도, 네, 주변만 돌지, 어, 이렇게 여러 곳을 돌지, 손님에 따라서 달라지는군요. 저는 이 맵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처음이지만, 그냥 기본적인 센스, 야, 야, 야! 나 점프 뛰었잖아. 아, 그냥 기본적으로 센스로, 센스로 하는 겁니다. 이렇게. 네. 길을 몰라도 이 화살표 내비게이션이 굉장히 정확하기 때문에 점프! 이쪽으로. 네, 노란색으로 표시, 오, 왔어. 아우, 야. 야, 야, 야. 오케이. 삐에로, 삐에로. 오케이. 어우, 시간, 시간 찼어, 시간 찼어. 자, 가보자. 어, 오케이. 점프해서요. 한 번 더 점프. 야, 연속 점프, 연속 점프. 야, 진짜 이럴 거야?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히려 이런 자동차를 이용하면 더 빨리 세워줄 수가 있네요. 자, 가자고. 가보자고. 야하. 오케이, 여기, 여기. 아우야. 내렸어요. 어디로, 어디로? 일로? 일로. 화살표가 어떻게 꺾이는지 잘 확인을 하면서 가는 게 좋아요. 가는 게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야하. 이거를 실제로 하는 사람은 모르겠고, 직접 이렇게 보는 사람은, 어, 옆에서 뒤에서 하는 걸 보는 사람은 굉장히 좀 어지러울 거예요. 하는 사람은 오히려 좀 덜 어지러울 수 있는데, 네, 이걸 보는 사람은 좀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어디야? 오야, 저기 있네. 야, 이거 뭐야? 오야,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아야. 아, 이러면 안 돼. 아, 아, 사백 미터인데?
안 돼, 안 돼. 야. 안 돼. 여기 있다고, 와. 하.
All right, it's time to check out how you did today. Now let's take a look.
저, 뭐, 못한 것 같진 않은데 몇 등 했을까요?
Uh, Class C license.
손, C, C 클래스.
You don't belong.
랭킹은 육십 등. 아. 첫 번째 했던 것보다는 잘한 것 같지가 않죠?
Game over.
스몰 애플. 여기까지 한번 더 해보면서, 어, 맵을 다 한번 돌아보는 걸로 해보죠. 크레이지 X도 있는데, 뭐, 스몰 애플 가보죠.
All right, let's go make some crazy money. Go ahead and pick a car and driver.
여기선 잘할 수 있을까요? 이게 제가 보기에는, 어, 야, 차 멋있네. 이 차 멋있네. 할아버지.
Hot
아이고! 가보자고!
Let's make a fast buck.
그, 어, 처음, 맵을 처음 해도 이 정도니까, 어, 좀 몇 번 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Okay, high roller. It's time to make some real dough.
음.
Here we go.
어렵지 않아요. 오케이. 어, 브레이크 좀 잘 드네, 할아버지 건. 가볼까요? 아, 이런 택시 실제로 타면 좋을 것 같아요. 위에 뚫려있고, 비 올 때만 좀 그렇긴 하지만, 이런 택시 만약에 있으면 진짜 잘 될 것 같지 않아요? 어, 되게, 어, 손님 많을 것 같아. 이 택시, 이 택시 타려고. 사실, 이렇게 이런 오픈카 살면서 얼마나 타겠어요. 사실, 솔직히. 저는 솔직히 아직까지 타본 적이 없어요. 오픈카는. 렌트로, 뭐 렌트로 탈 수 있겠죠. 하지만, 그 렌트도 맘먹지 않으면은 하기 힘들고, 돈이, 이런, 이런 차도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쉽지가 않아요. 이런 차 타기. 하지만 이렇게 택시가 있으면, 이런 택시 있으면은 한번 타보죠. 또 이렇게 또, 운전자랑 이렇게 또, 호흡을 하면서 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아, 좋죠. 굉장히 마음에 들 것 같아요. 아, 진짜. 내가 운전자였으면은, 내가 택시 운전기사였으면은, 이런 차를 했을 텐데. 여러분들 굉장히 좋은 생각 아닙니까? 혹시 택시 운전기사가 꿈이신 분들은, 저 정말 한번 좀, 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아마, 물론 뭐 좀 법적으로 택시를 할 수 있는 정해진 차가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이제 좀 그때 나중에 이제 좀 시간이 좀 지나고, 어, 법이 좀 어느 정도 좀 완화가 되기를 바라면서, 어, 말씀드리, 드리는 건데, 만약 그렇다면은 좋지 않, 않을까요? 꼭, 네.
이참에 많은 택시 운전 기사분들을 응원합니다. 저희 부모님이, 저희 아버지께서 택시기사를 하셨었거든요. 비켜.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서 다시요! 나도 할아버지인데. 그래서 그, 제가 아는데, 어, 택시 운전기사가 진짜 힘들어요. 네. 그래서 저는 저희 아버지가 택시 운전기사 할 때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제 아버지 운전도 잘하시고, 서울 지리를 그때 당시에는 옛날인데, 내비게이션도 없을 텐데, 말만 하면 다 가는 그런 모습이 참 멋있었거든요. 요즘은 내비게이션 없으면 어디 못 가죠. 저도 못 가지만. 그리고 내비 없으면 운전할 수가 없어요. 정말 옛날에는 어떻게 했을까요? 내비도 없는데. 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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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단일 손님이 좋을까? 지금 그게 지금 고민이긴 해요. 단체 손님을 모시는 게. 단체 손님, 합석 손님이 좋을까? 어, 그걸 잘 모르겠네요. 단일 손님이 좋을까요? 근데 왠지 나쁠 것 같기도 하고. 아, 아휴. 화살표가 이상해. 여긴가? 어, 여기다. 화살표 내비게이션이 제대로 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뭐, 하이파이브하고 뭐 이러고 앉았을 시간에, 시간이 다 가네. 아, 네 명인데, 이거. 아, 이거. 야, 이거 쉽지 않은데. 자. 어허. 자, 일단은, 야. 그 다음에, 뒤쪽으로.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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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시간이 없어. 이거 이렇게, 일로, 일로 알았어. 알려주죠? 이렇게 손가락으로. 어디로 가달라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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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예, 이쪽으로. 사라져? 어, 노란색이면 거의 다 왔어요. 다 왔어. 다, 다 왔어. 이쪽이야? 저기 있다. 오케이. 딱 섰어, 딱 섰어. 왜, 왜, 왜? 딱 섰는데 왜? 비켜. 아. 아, 야, 비키라고. 비켜. 시간이 없다고, 시간이. 너무 널널한 사람인 줄 아나. 에헤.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직진. 직진 코스. 오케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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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다음 손님, 마지막 손님이죠, 마지막 손님. 마지막 손님. 자, 여기서 이쪽으로. 자, 여기, 여기는 가야 되는데. 어, 팔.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다고. 시간이 없어요. 시끄러. 조용히 해. 이, 일. 야, 다 왔다. 다 왔어, 다, 다 왔잖아. 아유, 야, 다 왔는데, 얘 그런 게 어딨냐? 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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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타, 타라고, 타라고. 타!
All right, it's time to check out how you did today. Now let's take a look. A Class C license.
아, 아, 오십이 등.
You don't belong down here. You better try it again.
오십이 등 나쁘지 않죠?
Game over.
아, 오십 등 나쁘지 않습니다. 크레이지 X는 뭐죠? 해볼까요? 아, 이게, 이게 뭐야? 킥볼, 아케이드, 뭐 이런 게 있네요. 이게 뭐야? 점프. 어, get the group paired. 아, 뭐 이런 어떤 미션 같은 거나 봐요. 네, 미션 같은 거나 보죠? 네. 미션. 어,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어, West Coast를 마지막으로 해서 딱 세, 세 개의 맵을 다 돌아보고, 네, 마치도록 할까요? 아, 출발하자.
All right, let's go make some crazy money. Go ahead and pick a car and driver.
드라이버는 뭐, 어, 다른 차 해볼까요? 흑형 해볼까요? 흑형. 그 흥국이 형이에요.
B D Joe.
<laughs> 흥국이 형.
Yeah, we have some fun.
들이대! 야! 으아! 으아! 들이대! <laughs> 흥국이 형 차죠, 흥국이 형. 마지막 흥국이 형 차로 마무리해보도록 하죠.
Okay, high roller. It's time to make some real dough.
이 게임의 목적은, 어, 다 아시겠지만 그냥 열심히 사람들 실어가지고, 어, 하는 게임입니다.
Here we go.
그게 끝이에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일 위를 한다라는 거는, 어, 그냥 손님을 많이 태웠다는 것뿐. 제가 보기에는 클리어가 되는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들이대! 으아! 역시, 역시 흥국이 형이죠? 아, 비켜, 비켜. 오케이. 자, 여기서, 여기서 직진. 자, 아, 이거, 아, 이게, 아, 저 원래 진짜, 아, 왜, 아, 뭐야, 얘네. 야, 너, 내가 진짜, 내가 진짜 막, 입에서 막 뭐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야, 진짜 얘네. 아, 내가 그, 그게 안 나오네. 가죠. 빌리 형이 생각나는, 오허, 야하! 빌리 형이 생각나는. 아, 나 미치겠네. 이거, <laughs> 왜, 아니, 아, 나 참 미치겠네. 마음에 안 들어요. 방금 이거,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 이거. 가자. 말도 안 되는 거였어, 방금 거는. 야, 이거, 야, 왜, 왜? 야, 이거, 야, 아, 야, 왜, 왜, 왜? 왜, 왜 브레이크가, 아, 너무, 너무 좀 그런 게. 아니, 아니, 왜 브레이크가 아까 전에 내가 할 땐 너무 잘 됐고, 방금 딱 끝날 때는 브레이크 또 안 들어. 아, 진짜. 사람 너무하게 하네. 오케이. 아, 아, 이거 빨리 끝내는 건데, 원래. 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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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타, 타. 아, 빨리 타. 아, 나 참. 빨리 타라고.
오케이, 가죠. 출발. 비켜. 자, 그래서 한번 꺾어주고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여기네요. 오케이. 안녕. 자, 여기서 점프해서 꺾어주고요. 야, 이 피지컬 봐, 보셨죠? 야, 이거를, 야, 이거를, 야, 이거, 야, 이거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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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서. 그렇죠. 오케이, 아주 좋아요. 오케이, 왔어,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야, 이거 안 돼. 오케이. 고. 오케이. 아, 빨리 타, 빨리 타. 오케이, 오케이. 가지요. 갑니다. 어디든 갑니다. 말만 하세요. 여기서 이렇게 꺾어주고요. 또 산으로 올라가야 돼. 산으로 올라가죠. 이게 제대로 된 길로 가면 말이 안 돼. 야, 이거 안 돼. 오케이, 여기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자, 오 초가 됐고. 누구 태우냐? 태울 사람이 없, 아, 저기 있다. 오케이, 타, 타, 타. 흑노야 타. 남자같이 생겼냐, 근데. 어디로 갈까? 일로? 알았어. 가주지? 자, 어디, 어디? 여기서 부드럽게, 부드러운 코너, 코너. 야하! 나쁘지 않았어요. 아직까지 나쁘지 않아요. 아, 이거, 아, 또 여기, 아. 아, 진짜. 아, 나 진짜 미치겠다. 내가 운전을 이렇게, 이거 왜 이래? 기아가 바뀔 때 문제가 있네. 아. 아, 여기까지입니다. 아, 죄송해요. 아, 마지막에. 아, 흥국이 형. 아, 나 진짜 미치겠네.
It's time to check out how you did today. Now let's take
아, 진짜.
a class license.
아, 이
I can't believe it. Was that your best? I don't think so. Game over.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군요. 네, 이 게임의 장단점을 모두 보여주는, 네, 낡은서랍 티비였습니다. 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laughs> 아유, 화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네. 즐겁게 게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게임은 어차피 진짜 어쩌다 한 번씩 하세요. 네. 그냥 한 번씩. 정말로. 진심으로. 실력 키울 필요도 없는 게임이에요. 정말 이 노래를 듣고 싶을 때 노래 들으면서 가볍게 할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가볍게 게임하는 걸로, 네. 즐거운, 어, 우리 그 게임 생활화, 네, 만들어가요. 네, 이상 낡은서랍 티비였고요. 추석 잘 보내세요. 뿅.